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안녕하세요. <laughs> 어, 샵사이다에서 산 옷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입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요 셔츠인데요. <laughs> 네, 요렇게 생긴 셔츠고 어, 이런 디테일 꽃들이 들어있어요. 파란색, 뭐 분홍색, 노란색, 네, 요런 네모난 무늬, 그리고 요 단추들, 흰색 단추들. 품이 되게 넓었어요. 이거는 플러스 사이즈 아니었고 그냥 일반 사이즈에서 어, 라지 사이즈였나? 어, 그랬던 것 같아요. M 사이즈인가 라지 사이즈인가 제가 확인 다시 해볼게요. 음, 그 사이즈였고 좀 크게 나오는 사이즈인데 요렇게 묶어서 입을 수 있는, 그래서 요, 요렇게 길게 끈이 있고 요렇게 묶어서 짜라짜라짜짠 짠 요렇게 어, 배가 살짝 보이죠?
음,
음, 네, 이렇게 묶어서 샥. 그래서 요거를 완전 위로 묶으면 여기가 이렇게 보이게 완전 크롭하게. 어, 근데 이거 살짝만 묶으면 이렇게 내려갈 수 있고, 요런 이런 귀여운 여름 셔츠, 원단도 완전 찰랑찰랑하고 어, 되게 귀여운 셔츠를 구입했답니다.
이렇게 입어줬어요. 음, 여기 이렇게 묶어줘서 여기가 살짝 노출되게 이렇게 입어도 되고, 근데 제가 과연 이렇게 다닐 수 있을까요? <laughs> 음, 이런 식으로 입으라고 나온 거겠죠? 음, 이렇게, 어, 이렇게. 음. 근데 저는 요게 이렇게 올라서 입을 수 있는, 하이 웨이스트로 입을 수 있는 치마이기 때문에 저는 느슨하게 이렇게 이 정도, 어, 느슨하게 묶고 이렇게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 정도? 음, 무난하게. 그리고 일단은 원단이 너무 시원하고 이렇게 예쁘게 코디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어서 음, 뭐 얼마든지 음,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팬츠랑도, 짧은 팬츠랑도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되게 넉넉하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네, 커도, 음, 입을 수 있을 것 같다. 어, 그리고 더 살이 빠져도 그 나름대로 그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것도 요런 크롭한 자켓형의 이런 셔츠인데 요런 콩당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 이렇게 실로 자수처럼 이렇게 꽃이 또 돼 있거든요. 분홍, 파랑, 노랑. 아까도 분홍, 파랑, 노랑이었는데 얘는 또 초록, 얘는 노랑색. 그리고 굉장히 좀 크롭해요. 저는 이 흰색 요거
이거 리리앤코에서 원래는 하늘색 가디건하고 세트였던 비스티의 원피스거든요. 흰색 비스티에 어, 거기 위에다가 이렇게 매칭을 해줘가지고 같이 입어봤는데 이거 되게 귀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어, 빅 사이즈 아니었고 어, 일반 사이즈에서 라지였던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나오고 그냥 좀 크게 입는 스타일이라서 저한테 아마 맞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걸쳐서 입어도 되고 잠가서 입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잠가서 입으려고 구입을 했거든요. 어깨선이 맞아서 어, 그냥 좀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귀엽죠? 음, 좀 귀염귀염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어, 해서
음, 되게 크롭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안에 요런 이어지는 느낌이 없으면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이만큼 짧은 비스티에라서 이게 되게 많이 크롭해요. 어, 그래서 자켓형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또 아까처럼 여기 살짝 보이게 되게 짧은 또 뭐 하의랑 매치해도 음, 귀여울 것 같고, 어, 저는 애초에 이거랑 입을 생각으로 어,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저는 벨트를 하나 해줄 생각이에요. 여러분, 저 드디어 모스키노 벨트 맞는 거 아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드디어 이 벨트 착용하는 걸 성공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불굴의 의지입니다. <laughs> 모스키노 벨트. 진짜 이거 사이즈 미스해가지고 저 이거 사서 한 번도 못했잖아요. <laughs> 네, 어찌됐든 요렇게, 음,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셔츠 역시나 크롭한 셔츠고 이렇게 언발로 나온 셔츠입니다. 어, 요런, 요렇게 이렇게 실밥이 다 나오게 이렇게 디자인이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요렇게 저는 아마 여기 단추를 두 개 정도 풀을 것 같아요. 풀고 살짝 요런 느낌? 그리고는 어깨가 라인이 이렇게 밑에 내려가 있기 때문에 조금 어깨는 좀 넓어 보여요. 어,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저는 어깨선이 좀 딱 맞아야지 좀 덩치가 작아 보이는데 크롭한 기장이고 어, 많이 크롭해요. 가슴 바로 밑에까지 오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입을 수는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검정색 이너가 제일 그래도 배가 좀 덜 <laughs> 나와 보이기 때문에 검정색 이너에 검정색 치마를 입어서 매칭을 좀 해줬어요. 좀 약간 스쿨룩 느낌이죠. 어, 이런 느낌? 이렇게 입어주려고 샀습니다. 네. 그리고 저번에 샀던 그 타이 있죠? 타이랑 한번 매칭을 해볼게요. 음, 단발 느낌 나게 머리도 한번 묶어봤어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런 느낌? 음, 이렇게 입으려고 샀어요. <laughs> 네, 제 나이 묻지 마시라니까요. <laughs> 자꾸 찔리네. <laughs> 네, 또 언제 입겠어요, 여러분. 그냥 몰라요. 이렇게 또 입어보는 거지. 저는 타이를 또 한 개 더 샀거든요, 체크로. 그래서 타이를 좀 바꿔가면서 여러 느낌 내면서 입어보려고요.
제가 오늘 또 혼자서 지금 밤 뭐야 무서워 열두 시거든요. 어떻게 또 딱 열두 시야. 네. 잠이 오지 않는 엘라는 갑자기 지금 쿠팡에서 이것저것 부자재 같은 거를 시켰거든요. 어, 제가 안 쓰는 가방이 좀 많아요. 토트백도 잘 안 들고 다니고, 어, 그러니까 손으로 잡거나 이렇게 뭔가 거추장스러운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그렇다 보니까 늘 하고 다니는 것만, 그리고 사실 작은 백만 선호하기 때문에, 음, 짐 같은 거는 사실 그냥 차에 놓고 다니고, 그래서 뭐 가장 안 드는 게 사실 클러치거든요. 그래서 클러치백이 많이 없기는 하지만 있는 것도 잘 안 들고 다녀서 고민을 하다가 제가, 어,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서 하나가 이제 비비안 웨스트우드인데, 제가 이거 되게 오래전에 샀던 거거든요. 어, 제가 귀여워서 되게 좋아하는 건데 되게 안 들고 다녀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니 내가 여기를 좀 뚫어서 크로스 끈을 달아서 크로스로 메고 다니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이제 밤중에 갑자기 난 거죠. 그래서 어제 급하게 막 부자재를 막 사가지고, 음, 그리고 요런 오링을 샀거든요. 요거에다가 이제 나사, 그리고 펀칭,
구멍 뚫는 거. 가죽 뚫어서 여기 안에다가 해가지고 오링 달고, 그 다음에 체인들이 다 좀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진주 체인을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진주 체인을 달아서 이게 가벼우니까 어, 이렇게 하면은 가볍게 달고 다닐 수 있겠다. 그래서 조금 필요에 따라서 뭐 체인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얘 어, 당근에서 구매한 얘 클러치로 그냥 드는 게 제일 예쁘죠. 근데 문제는 진짜 제가 안 들 거예요. 어, 제가 한 몇 번 들고 분명히 안 들 거거든요. 절대. 음, 그래서 음, 이게 훨씬 더 내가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 다음에 저의 도전은 뭐냐면 얘예요. 요거 아시죠 여러분? 한창 유행했었던 바오바오 클러치. 이게 사실 이 자연스러움이 어, 이게 특징이잖아요. 여름에 한철 잠깐 쓰는데도 이걸 귀찮아가지고 들고 다니냐고요. <laughs> 아니면 뭐 요, 이렇게 좀 물건 많이 넣으면은 뭐 요만큼만 접을 수도 있고, 음, 좀 예쁜 백이잖아요. 음, 음. 뭐 그러면 팔아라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저 제 거 잘 못 팔아요. <laughs> 제 거잖아요. <laughs> 욕심 있어가지고 크로스백으로 이렇게 해서 하고 싶거든요. 근데 좀 이건 말이 안 되는 게 여기랑 여기를, 여기를 뚫으면 이렇게 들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에 자석을 달아서 얘를 이렇게 붙여서 열 때는 여기를 자석이니까 이렇게 다 진짜 여러 생각을 해봤는데 다 말도 안 되고, 근데 제가 어, 이렇게 어깨살이 말아서 원래 숄더백을 못 맸거든요. 어깨살 때문에 이렇게 다 내려가서. 근데 어깨살이 조금 빠지면서 요새 숄더백도 내려가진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숄더백이 하나도 없었는데 하나가 생기고 보니까 숄더백도 뭐 멜만 하더라고요. 매기만 하면 저는 되니까. 그래서 제가 되게 조금 부피가 있는 것들은 갖고 다닐 그런 백이 너무 작은 백밖에 없었는데, 차라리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그냥 크게 해서 숄더로 마치 그런 에코백처럼 그렇게 쓸까. 왜냐면 이거 진짜 안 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찰떡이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또 펀칭이 여기까지밖에 없어서 크로스로밖에 못 쓰는데 마침 이걸 샀으니까 구멍을 더 뚫어서 숄더로 멜 수 있게 구멍 뚫어가지고 음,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저 오늘 이거 할 거예요. 가방 망가뜨리기 할 수 있겠죠? 화이팅! 말을 또 팔 분 동안 했어. 말이 너무 많아. 드라마 보면서 천천히 해볼게요.
회장이 그토록 원하는 게 나라면
짠! 깔끔하게 한데 클러치로 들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면 들긴 들겠는데요? 숨겨지는데? 좀 보이지만?
피에이엔케이 공구일공 삼이삼일이지. 이거부터 시작할 거야. 하나로 한 천삼백 원? 두 번째는 뭐든지.
완성했어요.
아주 하찮은 추억 하나면 미워하던 사람도 용서할 수 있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히히. 완성, 완성.
앞으로 어려운 일 있으면 꼭 같이 해결해요, 우리.
이것도 뭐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겠네요. 음.
내가 너무 걱정돼가지고 참아서 못 참고 달려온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다리 아팠는데 버스 타고 어떻게 가나 했고 과장님이 정하세요. 제가 사는 건데.
과장이래. 거리감 느껴지길래 깜짝 놀랐네. 오빠야, 오빠.